네, 안녕하세요. 산신령입니다. 오늘 10월 11일 화요일인가요? 네, 화요일입니다. 송이가 끝이 <laughs> 나는 것 같아요. 아, 시작도 안 했는데 끝이라고 벌써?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발생을 안 하는 것 같고요. 아마 끝이 나는 것 같아요. 여기 두 개 딴 자리고요. 저기 묻어놓은 거 한번 볼게요. 묻어놓은 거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나야지 되는데 안 나고요. 사실 이런 건 밑에 놔도 모를 것 같아요. 이쪽은 없고요. 근데 뭐 또 모르죠. 또 날지. 안 날 것 같아요. 근데 끝이 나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? 아쉽게? 이런 것도 약간 의심스럽긴 한, 디빌 건 아니고요. 이제 여기서 땄었던 자리고요. 없고요. 여기가 나야지 되는데 안 나요. 아, 여기 있다. 여기. 아이고. 더 클 수 있죠. 있는데 그저께 뭐 땄던 그 좀 큰 거 있잖아요. 여기 위에서 땄던 거. 벌레가 먹더라고요. 이쪽은 벌레가 그렇게 금방 먹더라고요. 너무 빨리 먹어, 벌레가. 사람 먹을 게 없어.
여기도 있다. 요거. 요거. 그쵸? 좀 괜찮네요. 여기도 지금 작년 자리에서 옮겨가진 않네요, 거의. 작년에 이쪽에서 났는데 뭐 한 뼘? 한 뼘 정도 간 것 같아요. 근데 산이 엄청 가물어요. 그저께 왔을 때는 좀 촉촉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완전히 이제 한 가을에 그 바짝 마른 산이랑 비슷합니다. 이거 묻어놨던 거고요. 자, 이거 오늘 3개, 이게 끝인 것 같아요. 한 번 더 찾아볼 수도 있나? 네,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두꺼워서 못 날 것 같고, 이런 데가 나야지 되는데, 아무튼 위쪽으로 가는 것 같네요, 균사가. 위쪽으로는 잘 안 움직였었는데 갑자기 위쪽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 있네요. 올해 근데 송이가 흉년이기는 흉년인 것 같아요. 완전히 흉년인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날 것 같으면 송이산 하시는 분들은 아유, 밥 굶으실 것 같은데. 아유, 큰일 났네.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거의 이제 비가 더 오지도 않을 것 같고, 이제 더 자라는 놈들도 없을 것 같고, 끝이 나는 것 같아요. 산에 들어오면은 느낌 있잖아요. 끝물 느낌.
이제 완전 끝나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찬바람이 확 불고 이제 거의 끝나간다는 느낌이 딱 나요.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습니다. 그런데도 뭐 나면 나중에 올라오면 보고요. 위에 밭에 한번 가볼까요? 위에 밭에 뭐 아마 별게 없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위에 밭에 가서 연결할게요. 네, 위에 밭입니다. 뭐 아무것도 없어요, 위에는. 여기는 밑에보다 더 가물거든요. 그리고 균환 활성도도 별로 안 좋을 거예요, 여기는. 네, 조금 더 긁어내든지 뭐 수가 나야지 될 것 같은데, 여기 이제 딴 데죠. 따고 제가 돌 거기 찡가놨습니다. 육안으로 보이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어허. 야, 이거 하나 나네. 여기 났었거든, 작년에. 바위돌 옆에서 나네요. 아이고, 야, 이렇게 보면 엄청 큰 것 같으네. 이렇게 보면 엄청 큰 것 같으네, 그죠? 이렇게 보면 아닌데. <laughs> 아, 이거 하나. 위에 밭에도 끝이 나는 것 같아요. 뭐, 비 온다고 더 날 것 같진 않아요, 느낌에. 이렇게 되면 보통 통상적으로 안 나더라고요, 그 이후에는. 아, 이제 슬슬 이제 송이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엄청 좋아 보인다. 자, 이거 밑에 밭에 거고요. <laughs> 예, 올해 초라한 성적으로 끝이 날 것 같아요. 아, 생업을 삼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쉽지만 뭐 하늘이 지는 농사라 뭐 방법이 딱히 없지 않습니까? 받아들여야 될 때는 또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. 아쉽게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송이가 안타까워요. 참 즐거웠는데 그래도.
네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차후에 또 한두 번 더 올라와서 한 번 더 보고요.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만 마칠게요. 산신령이었습니다.